에어컨을 너무 쐬면은요 건강에 안 좋다고 하니까 아, 아무튼 건강에 유의하시고 오늘 오페라바움에서 진행하는 아, 마스네 타이스가 되겠습니다. 자, 방금 들으신 곡이요. 아, 그 유명한 타이스의 맹상곡. 여러분 오페라는 못 보신다 할지라도 이 맹상곡은 한 번씩 들어본 적이 있죠. 자, 이 마스네라는 프랑스 작곡가인데요. 이분이 세 편의 정말 히트작을 생산해냈습니다. 그죠? 천팔백팔십사 년부터 시작해가지고 마농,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 그 다음에 천팔백구십사 년에 타이스까지요. 정말 프랑스 오페라의 핵심 인기작을 이 세 편이나 이렇게 펴냈으니까요. 대단한 작곡가임에 틀림없습니다. 신성과 애욕 사이에서 방황하는 인간을 그립니다. 자, 우리 모두의 가슴 속에는 사실은 이 두 가지 성정이 다 있다고 봐야 되는데요. 신성함과 애욕과 물욕적인 이런 탐욕적인 두 가지 사이에 때로는 우리 한 개인이라 할지라도 방황을 하게 되는데요. 어, 오늘 정말 이 오페라가 프랑스 오페라다운 화려하고 색채적인 심리 묘사까지 잘 다룬 이런 오페라 오늘 한 편을 감상하시겠습니다. 원작은요, 사 세기 말에 이집트 알렉산드리아입니다. 온 도시를 풍미한 이런 미녀가 있었는데요. 원래의 직업은 종교 제단에서 춤을 추는 무인데, 어, 이게 이제 극장이나 부유한 상인집에서 춤을 추면서 어, 또는 발라로 이렇게 벗기도 하고요. 이렇게 해서 결국은 지금 직업이 창녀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 기독교의 젊고 잘생긴 수도사가 하나의 임무를 띠고요. 이 향락적이고 태평의 도시 알렉산드리아에 가서 선교 활동을 펼치는데요. 이 타이스라는 이 창녀를 설득하고 설교해서 이렇게 우리가 제대로 된 인간으로 이렇게 개종시키는데 성공한다 이겁니다. 정말 혼신의 힘을 다해서 개종에 성공한다. 그런데 과업은 완수한 듯 하지만요, 자신이 결국은 그 타이스가 이렇게 꿈에 나타나고